이거 수용, 구현, 4, 3쿼터, 3쿼터 그래.
사, 3쿼터. 아 힘들어갖고 호흡이 안 돼.
불- 불락 수용, 불 불락, 불락 수용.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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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락 아니 불락 최강.
아, 아, 어, 아, 그래. 불락 대 최강.
어, 그렇게 부르면 돼요.
어.
불락 대 최강.
아, 근데 동방신기처럼 좀 불락 수용 최강 구현.
3쿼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불락 수영 대 최강 구현. 아 구현이 형 그걸 노린 건가? 최강 창민은?
아, 예, 예.
으쌰 으쌰. 팀 파울 올려주시고.
니꺼 해, 니꺼 해. 어? 이거를? 형, 이건 좀 잡아줘야 되지 않아요?
아 우리 것도 내가 너무 3쿼터 때 힘들어가지고 그냥 내가 빠졌어야 됐는데.
이거 들어가.
아 잘했어 잘했어. 3점 못 해야지. 그래도 던져 던질 사람이 없으니까 터지긴 터지는.
야, 수비 하나 합시다. 수비 하나 합시다.
아 까비 까비. 형 아까 3점 자유투 그거 잘 넣었잖아요.
블락 수용, 블락 수용.
원래 잘 넣잖아요. 그러니까 그 났을 때 그냥 형 템포대로 쏴야 된다니까. 그래야지 상대들이 상대들이 그게 풀이 죽어.
좋다. 끈끈하다, 끈끈하다. 잘했어, 잘했어. 정규라 잘했어.
어. 어. 저 이모한테 맡겨.
아, 쓰리, 쓰리.
Nice screen nice screen.
체력이 남네, 체력이 남어.
1승 1패로 시작하자. 1승 1패로 시작하자.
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23번이죠.
파울 아닐 텐데. 파울 아니야?
야, 해, 해, 해.
터치하면서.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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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엔드 말고 사이드.
파울이에요, 형님, 방금? 파울 아니죠?
어.
아, 나이스.
구현, 구현이가 적극적이야 진짜 지금. 그지?
그리고 확실히 형 사람 많으면은 좀 템포 안 돌아요.
안 맞아.
어, 진짜.
어, 우리가 지금 너무 많으니까 지금
아무리 다 장신이어도 그죠? 형?
안 맞으니까 지금 이래버리는 거야.
차라리 아홉 명 이렇게 나올 거면 다섯 명 나오는 게 뭐 나와.
그치? 응.
아!
어, 어, 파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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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이다.
왜냐면 이거 파울 맞는 것 같아요.
맞, 맞는 것 같아.
루즈 볼 파울이요 사이드.
자기가 뭐 하는지 몰라. 안 보이니까.
음, 맞아.
어.
됐다.
아하.
세영이도 쉬었다가 뛰었다 이러니까 지갑 못 찾아.
에이! 데뷔야 뭐야?
형 이거 쇼츠 나왔다.
데뷔야 뭐야?
쇼츠 나왔다.
스파이크야 뭐야?
왕 왕고를 block하는
아니 그러니까 쉬었지.
하
막 세 달 동안에 한 다섯 번 아파. 허리랑 목이랑 막 독감 걸리고 막. 어, 애, 애 낳으면서 애 낳으면서. 쉽지 않아. 됐다! 아, 이런.
나이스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달린다 달린다.
그냥 버텨 그냥 버텨.
우와.
테크니컬 이 1호 1호 테크니컬
누구 테크니컬이에요?
구현이 형 구현이 형
어, 파- 파울 4개인데 그럼?
15번 10 15번.
15번 파울 4개, 4개.
구현이 형 파울 4개. 구현이 형 2점.
어휴, 큰일 났네.
구현이 형 이기고 있으니까 좀
원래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코트에서도 그 정도 아니에요. 막 화내고 이런 스타일 아니에요. 처음에 처음
아. 아 그대로 떠야지. 저 파울 없지.
됐다! 팀파울 3개다. 어, 우리한테, 우리한테 자- 좋게 돌아가고 있어.
개인적으로 파울 파울이 맞다고는 보는데 구현이 형 해가지고
어, 억울해, 계속. 아유.
야 세영아 그렇게 감 잡아라.
그래.
세영이 진짜 부드럽다. 올라오는 게 고등학교 때까지 3점 잘 못 쐈는데 거의 림이 짧아갖고 근데 스무 살 때부터 연습 저렇게 하더니 늘린 거예요 슛거리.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백코트, 백코트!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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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잡아.
멘탈 잡어 멘탈 잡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나 아까 세영이한테 어깨빵 맞아갖고 눈 찢어졌어.
동훈이 형 나이스 스크린. 야!
그래, 세영아, 미들부터 감 잡자, 좋다.
타이밍 너무 좋다.
야야야야. 이대로야 이대로.
세영이 살려주면 되겠다. 세영이 살려주면 되겠어.
수비만 수비만.
정길이 수비 좋아.
54번 파울.
나와 아까
사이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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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정길아 자신 있게. 해. 대장.
테크니컬.
아, 형 이렇게 들어오는데 안 불러줘 왜? 아 짜증나서 진짜.
어차피 오반칙이야.
형 나 형 들어가요 동훈이 형.
그러니까. 승호 형 도와줘. 승호 형. 아, 그냥 하면. 아, 맞아요. 선두 형 말이 맞아요. 선두 형 말이 맞아요.
아니 로컬
어, 로컬 아, 오케이, 오케이.
바뀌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운영진에서 오케이. 구현이 형 100%.
들어와 들어와 백코트 백코트 세영아 백코트.
구현, 구현이 형 형들한테 출장 정지 먹겠는데?
터치요 터치 44번 터치요.
나별! 어딨어? 내 딸 어딨지?
여기 저 끝에요 형 오른쪽 끝에.
아.
예 좋아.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1분. 공격 시간 5초. 4.
아, 3점, 와.
정말 아이코닉. 어, 아이콘이야 아이콘.
네.
방심하면서. 나이스.
Yellow ball, yellow ball. 저는 옐로우 볼로 봤어요. 저는 옐로우 볼.
가까이 가까이서 봤잖아.
4, 3, 2.
후!
나이스다.
나이스 신승호!
완전 만들었다. 완전 만들었다.
4, 3, 2, 1.
형! 쇼츠 나왔다! 쇼츠 나왔어!
오케이, 좋아.
49대 44 불낙팀의 리드로 3쿼터 종료.